영어를 혼자서 외워서 테스트해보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봤고요. 학년이 높아지고 특히 중3 때부터 이제 고등학생 때까지 과목은 많아지는데 해야 될 공부는 너무 많고 시간은 제한되어 있고, 그래서 이제 내가 공부할 때 시간 배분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굉장히 좀 고민을 많이 하게 되고, 한쪽 과목에 좀 쏠려서 공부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특히나 이제 자기가 좀 선호하는 <laughs> 과목 쪽으로 많이 쏠리게 되는데, 규칙적으로 골고루 배분해서 공부를 하려면은요, 일단 미련을 버리셔야 됩니다. 계획을 사전에 세우시고요. 내가 하루에 영어를 이만큼 공부하겠다라고 사전에 약속을 하고, 그걸 오버하셔도 안 되고, 또 너무 줄여서도 안 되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도 영어 선생님이지만 영어 공부를 안 하면 또 영어를 까먹기 때문에 저 자신하고 약속을 했어요. 자, 요즘에 이런 칭찬 스티커 앱이 있더라고요. 아이고, 자, 네. 칭찬 스티커 앱이 있는데요. 목표를 설정할 수 있고 내가 보상을 정할 수 있고 스티커의 개수를 정할 수 있어요. 저는 하루에 영어 노트를 한 쪽씩 쓰기로 약속을 했고, 그거를 20개를 채우면 제가 스타벅스에 가서 제가 좋아하는 음료를 하나 마실 수 있는 보상을 스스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좀 지저분하게 쓰는데 오늘은 좀 보기 쉽게 깔끔하게 써봤어요. 그래서 핸드폰에 폴더를 만들어가지고요. 제가 기록을 남겨요. 네, 이렇게 폴더가 따로 숙제 폴더가 정해져 있고요. 보시면은 위에다가 날짜를 기록했습니다. 제가 언제 빼먹었는지, 언제 숙제를 했는지 알 수가 있겠죠? 보통은 저는 이렇게 요만큼씩 하루에 요만큼씩 꼬박꼬박 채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해가지고 만약에 이제 목표를 달성했을 경우에는 여기다가 스티커를 이제 클릭을 하면 스티커가 붙게 되는데요. 그렇게 해서 이제 물론 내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사 먹을 수는 있지만 이 목표를 채워서 먹겠다라는 욕심을 가지고 하게 되면 조금 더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과목별로 내가 이거는 얼만큼 얼만큼 해가지고 이런 그 칭찬, 내가 나에게 칭찬해주는 칭찬 스티커를 만들어서 그거를 이제 달성하는 재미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